네, 안녕하십니까. 프리비젼스 김도훈입니다. 여러분들 새해 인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2021년 1월 1일에 카메라를 켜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정말 힘들었던 2020년, 코로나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던 2020년이 이렇게 갔고 새로운 2021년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희망과 그 다음에 행복과 건강이 가득한 그런 2021년이 되라는 뜻으로 오늘 먼저 새해 인사 드리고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은 사실 저는 다른 나라에 와 있습니다. 제 채널을 좀 보셨던 분들은 아셨겠지만 저는 지금 아랍에미레이트 아부다비에 와 있습니다. 12월 31일 날 출국을 했어요. 12월 31일 밤 11시 50분 비행기로 2020년 맨 마지막 순간에 이륙을 해서 이륙하고 얼마 안 돼서 1월 1일을 맞이했습니다. 2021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요. 공항이 어떤 상황일지 저도 되게 궁금했는데 인천공항 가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사람이 너무 없어요. 진짜 우리나라 이렇게 하다 망할 수도 있겠다 싶을 정도로 인천공항에 사람이 없습니다. 뭐 당연하겠죠. 전 나라가, 전국이, 전 세계가 지금은 팬데믹 상태로 거의 움직일 수 없는 그런 분위기다 보니까 공항, 특히 이쪽에 항공 관련돼 있는 쪽은 엄청난 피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나 깜짝 놀랐고요. 그리고 공항에 면세점 보고서 깜짝 놀랐어요. 문 연 데도 없고요. 물론 시간대가 저녁 9시긴 했지만 그래도 저녁 9시까지는 면세점 하잖아요. 웬만하면요. 문 싹 닫고요. 음식점 하는 거 하나도 없고요. 유일하게 열은 데가 스타벅스였어요. 예, 스타벅스 하나. 그래서 스타벅스에서 커피 하나 먹고 그리고서 비행기 탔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람도 진짜 없었지만 또 재밌었던 거는 그렇게 사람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 아부다비로 가는 비행기를 일주일에 한 편 모아서 사람들을 모아서 이렇게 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편을 탄 건데 그래도 비행기에는 한 100분 정도 탑승을 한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눈으로 봐서는 100분 정도 탑승을 한 것 같고 저는 오히려 맨 뒷자리 가서 의자 3개 쭉 붙여놓고 편하게 누워서 그러고 왔습니다. 여기는 날씨가 겨울인데, 여기가 겨울인데도 한 25도 정도를 왔다 갔다 하고요. 날씨는 굉장히 좋은 편인데 사막이어서 건조할 줄 알았는데 건조하진 않고요. 의외로 습해요. <laughs> 의외로 습한 25도 날씨에 아주 좋은 날씨를 이 겨울에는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이 업무상으로 여기로 왔기 때문에 fast track이라는 그 라인을 타고 들어왔습니다. 이걸 하려면 한국에서 코로나 검사를 하고 영문으로 돼 있는 제 건강 신체 뭐죠? 이 medical certificate을 따야 돼요. 그러니까 영문 뭐라 그럴까요? 아, 뭐죠?
진단서. <laughs> 영문 진단서를 발급받아서 이것을 이제 정부기관 쪽에다가 넘기면 정부기관에서 이 사람은 업무상으로 이 나라에 방문하는 거니까 코로나에 영향을 받지 않고 격리를 하지 않게 해주세요라는 그런 서류를 넘깁니다. 그러면 여기 도착하고 나서 코로나 검사도 다 받는데 그때 여기는 이제 전자팔찌를 차거든요. 전자팔찌를 차서 2주간 격리를 잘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를 감시하게 되는데 저는 그 면제자가 됩니다. 면제자가 돼서 2주간의 자가격리가 면제가 되고 그냥 들어오자마자 바로 활동할 수 있고요. 단지 한 번 더 검사를 해요, 공항에서. 그래서 그 결과가 한 이틀 만에 나오는데 그 이틀 만에 나와서 그 검사에서도 음성이 나오면 자유롭게 이 나라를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그 검사가 아직 안 나와서 제가 호텔에 있는 것이고요. 이 검사가 나오고 나서는 제가 이제 원래 일하러 가야 되는 장소로 가게 될 것입니다. 근데 그 장소는 비밀 서약이 좀 돼 있는 데여서 제가 함부로 뭐 그쪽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여러분들께 오픈해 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하러 가는 일은 오디오 일입니다. 네, 오디오 일을 하러 가는 거고 제 기술이 필요한 장소에 가서 제 기술을 조금 이렇게 해드리기 위해서 가는 것이고요. 그리고 숙소에서는 제가 영상을 찍을 수 있고 인터넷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숙소에서 여러분들을 계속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인터넷 환경이 한국처럼 빠르지가 않아요. 예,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께 올리지만 한국처럼 자유롭게 뭐 그 생방송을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새 제품도 좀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 새 제품도 여러분들 소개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2주 정도 있다가 한국을 돌아가서 한국에서 또 자가격리 2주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2주 기간에도 또 다른 장소에서 여러분께 계속 만나 뵐 거고요. 앞으로 한 달간 2021년 1월은 이렇게 좀 다이나믹하게 <laughs> 영상을 찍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요. 머나먼 나라 지금 아랍 국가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아부다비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요. 새해에는 정말 좋고 행복하고 건강한 일들만 가득한 저희 시청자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정말 즐거운 한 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들어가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